여러분, 여기는 카베입니다. 그냥 카베 아니고요. 봇이 있는 카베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여긴 봇방이야. 더 죽여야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라는 거야. 뭐 암튼 봇방이 왜 좋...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봇들이 이제 나오나봐요. 봇방이 왜 좋냐면요, 케이디에이가 낮은 사람들끼리 매칭이 돼서 난이도가 일단 낮은 느낌? 아주 신나게 죽...
난 항상 먼저 쏘지.
아, 깜짝이야!
First Blood,
요 깜찍한 봇 녀석 급하게 찾아와 주다니. 얘네한테는 죽기도 힘들어요. 그냥 편히 죽이세요. 아, 이 손맛.
존마탱.
아, 일단 봇방인지 사람방인지 어떻게 구별하냐면요, 대기실에서 아, 잠시만요. 봇 발견. 머리 좀 맞춰봐, 김이지.
Double kill,
컷! 대기실에서 이렇게 게임을 시작했을 때 백 명이 안 돼서 카운트가 시작되는데 이게 봇방입니다. 어, 또 있다.
Triple kill.
너무 쉽죠?
학살 중입니다. Quadra kill,
사번님 거기 뭐 사람 있나요?
아니요, 봇 있어요.
아,
어허, 너네끼리 싸우면 안 되지.
Penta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사람도 육십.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하긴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래도 총소리 나면 못 참지. 소리 나는 곳으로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한 명씩 꼭 있어요. 정직하게 뛰어오는 거 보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이렇게 죽이고 봇이네 했는데 다음 판 팀원으로 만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아는 척했더니 그 봇인 줄 알았던 팀원분이 어? 저건 봇이야 사람이야? 봇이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전장의 지배자.
아니, 그래서 그 봇인 줄 알았던 팀원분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니 잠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그래서 그 팀원분이 자기 부를 때는 Hi 빅스비라고 하면 된다길래 조심스럽게 불러봤죠. 그랬더니 어, 이거 사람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아니 암튼 Hi 빅스비라고 불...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긴장 놓고 하다가 사람 만나면 훅 죽는다. 휴, 그래도 어찌저찌 살았네요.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 그래서 Hi 빅스비라고 조심스럽게 불러봤죠. Hi 빅스비. 이 사람 놈 죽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탐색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아, 까비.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알려드릴게요.